냉이를 한번 캐볼까요, 우리?
냉이캐, 냉이.
냉이 한번 캐볼까요?
네.
오늘은 냉이 캐는 날. 자, 냉이에 대해서 가르쳐줄게요. 와보세요.
네.
요걸 캐세요. 이게 냉이입니다.
어떤 게요?
잘. 요거. 뿌리까지 깊이.
아, 이거요?
그렇지.
어떻게, 이거 어떻게,
깊이 파.
이렇게요?
그거만 자꾸 털어, 이제.
어,
된장 넣고 끓여 먹으면 맛있겠지.
네.
그것이 봄나물은 못 먹는 거예요. 잘 보세요. 냉이가 뭔지.
네.
또 보세요. 눈을 크게 뜨고 냉이를 찾아다닙니다.
안 보이는데?
응? 여기 다 있네.
너무 자라요, 근데, 애들이.
아유, 조금 있으면 꽃에서 못 먹지. 눈이 가지고 한번 냄새 맡아보세요. 향이야.
모르겠는데? 이게 냉이 맞아요? 이게 냉이 아니에요?
냉이입니다. 냉이. 냉이가 뭔지 아세요?
냉이. 그러면.
국 끓여 먹는 거.
냄새 난다.
이쪽, 그건 냉이 아니고, 요 위에 봐봐.
이거요?
이쪽. 요거는 냉이가 아니잖아. 요건 냉이고.
그거 어떻게 알아요?
아니, 모양이 틀리잖아.
이게 냉이에요?
그럼.
자, 냉이밭에 왔습니다. 냉이 내가 가르쳐줬지?
네.
꽃도 자세히 봐야 예쁘다 그랬지?
네.
냉이는 어때요? 자세히 봐야 찾을 수 있는 게 여기 냉이잖아.
자세히
다 냉이요.
냉이 엄청 많네요.
자세히 봐야 뭐라고?
냉이요?
찾을 수 있다고. 아유, 엄청 크잖아. 와. 어휴, 이봐, 이거.
아니, 이게 작은 거 아니에요? 이거 다?
아, 작아도 되지. 큰 거만 골라서. 야, 봐, 뿌리 봐, 이거 몇 년 됐겠다, 야. 야, 용완아.
우와. 네?
요런 걸 캐란 말이야, 이게. 뿌리 먹는 거요. 아, 이렇게 뿌리가 큰 거. 응? 뿌리가 큰 거. 작은 거 캐면은 맛이 있겠어, 없겠어?
없어요.
이게. 인삼은 몇 년 산이어야 돼?
7년산.
6년산. 냉이는
1년산.
5년근. 일로 와. 일로 와.
뭐야? 멍멍이네?
벌써 꽃이 피네요. 그러면 지금 안 캐면 못 먹는다는 거야. 꽃 피잖아.
깨요? 꽃 핀 것도 깨요?
아, 꽃 피면 안 먹는 거야. 왜 꽃 핀 건 안 먹을까?
씨 뿌리게.
아니지. 꽃이 핀다는 것은 영양분으로 꽃으로 가기 때문에 냉이가 한마디로, 야, 용완아, 요거 잘 캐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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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요?
뿌리가 큰 거.
이거요?
요거, 요거랑 요거랑. 이거를 흙을 털어가지고. 깊이. 야, 엄청 크다. 야, 봐. 용아, 사람들이 없는 곳으로 오니까 냉이가 많지.
네? 네.
어휴, 이거 봐, 이거. 이건 인삼버섯도
아, 뿌리 또 끊어졌다.
야, 이거 봐, 이거 인삼버섯도.
네? 뿌리가 엄청 깊구나.
야, 이거 먹을만 하겠다.
네?
야, 인삼버섯도 커, 안 커?
네.
이야, 진짜. 어휴, 이거 봐라, 이거. 뿌리가 이거 완전히 그냥. 응?
네.
흙을 잘 털어야 돼. 와, 뿌리가 이거. 냄새 나겠냐, 안 나겠냐.
나갔어.
먹을만 좋겠냐?
네.
더 일켜?
아니요? 이거면 국 끓여 먹겠는데요?
무쳐 먹어야지.
어? 더 깨요?
여기까지 왔는데, 힘들게 왔는데 더 캐고 싶어? 안 캐고 싶어?
깨요, 그럼.
큰 거만 캐.
어떤 게 냉인지 잘 모르겠어요.
자세히 봐야지, 안 해.
백구야, 누렁이야. 저 뭐라 그래야 돼?
그래요? 원래 백구인데 노래진 것 같은데.
그래?
아빠 이것도 냉이 맞아요?
어떤데?
이거.
냉이, 이게 냉이요, 이게. 크네.
그죠? 응.
이런 게 다 냉이요. 뿌리가 끊겼네. 아, 이런 것도 다 냉이잖아. 유튜브 찍었는데, 냉이도 아는 거 가지고 냉이라고 찍고 있으면 아는 사람들이 그게 무슨 냉이냐고 또 그런 사람도 있겠다.
그러게요.
그렇지만 나는 10년을 농사 짓기 때문에 냉이가 뭔지 안다는 얘기야.
이거
아, 요거는 냉이가 아니에요. 봐봐. 요거 이렇게 가면은 요건 냉이가 아니에요.
어떻게 구별해요? 아, 뒤집으면 알겠다.
모양을 보세요. 요거는 잎이 연하지.
잘 모르겠는데?
응? 아, 요거는 잎이 혐오스럽게 생겼잖아. 딱 보면 몰라? 이거는 잎이 연하잖아.
아니, 뒤집으면 안다 그랬어요.
뭘 뒤집어?
잎을 뒤집으면요.
응. 왜 뒤집어? 딱 위에서 봐도 아는데. 봐, 냉이 냄새 나잖아.
똑같이 생겼는데? 잘 모르겠는데?
응. 아, 이거, 이런 게 진짜 맛있네. 이건 토종냉. 토종냉 요거는, 그지? 아, 토종냉이. 아, 네, 토종냉이야, 이게. 냉이 무쳐, 냉이 무침, 냉이 된장국. 그렇죠. 엄청 크죠. 그만 가자. 욕심 부리면 안 돼.
네.
이거만 캐고 가자.
그래요.
왜 욕심 부리면 안 돼?
너무 많아도 못 먹어요.
많아야 먹지도 못하고 버리고, 그 다음에 다듬기가, 응?
예.
힘들어. 이거면 시컷 먹지.
예.
가지고 가.
예.
오늘 일과 끝!
예, 끝. 수고하셨어요.
어떻게 농사 질만 할 것 같아요?
좀 힘든데요.
<laughs> 초지일관이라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토지일관이요? 처음에 한 거를 그대로 하라고요?
초지일관이라는 것은, 응?
예.
처음에 뜻을 씌우면은 밀고 나가라는 얘기입니다.
예.
또 비슷한 말은 뭐예요?
예. 시작이 반이다.
시작이 반이다. 작심삼일 매사불성. 무슨 뜻일까요?
몰라요?
작심삼일. 마음 먹은 게 3일밖에 안 가면은 3일마다 안 된다 이런 얘기예요.
예.